노인 일자리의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사회적 가치와 보람으로 일할 수 있습니다. 2026년 노인 일자리 확대 및 신규 아이템 개발 정책 기반으로 만들어진 정책입니다. 나는 여전히 일할 수 있습니다. 이 한마디는 2026년 대한민국의 새로운 복지 선언이 되었습니다. 이제 노인의 일자리는 생계를 위한 선택이 아니라 존재의 이유를 되찾는 사회적 참여의 길이 되었습니다. 전북 익산 72세 이철수 씨는 매일 아침 7시에 출근합니다. 하지만 그가 향하는 곳은 공장이 아닙니다. 그는 요즘 스마트 마을 안전지킴이로 일하고 있습니다. 노인복지센터가 고령자 맞춤형 일자리로 새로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스마트시티 카메라와 연동된 마을 시스템을 관리하며 어린이들의 등하교 안전을 살피고 동네 불빛을 점검합니다. 예전엔 내 나이가 부담이었는데 지금은 동네가 나를 필요로 해요. 이게 진짜 행복 아닐까요? 그의 미소에는 노년의 자존감이 복지로 바뀐 순간이 담겨 있습니다. 과거의 노인 일자리는 단순 노무 중심이었습니다. 공원 청소, 스티커 붙이기, 교통 안내. 하지만 2026년부터 정부는 노인 일자리 재설계 프로젝트를 통해 노인의 경험, 감성, 신뢰를 활용할 수 있는 일자리를 대폭 확장했습니다. 보건복지부와 고용노동부가 함께 추진한 시니어 사회가치 일자리 100만 프로젝트. 이제 노인들은 단순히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지역의 지혜를 전하는 세대가 되었습니다. 서울 노원구의 한 초등학교 교실 앞에 선 강사님은 68세 은퇴교사 박정자 씨입니다. 그녀는 이제 아이들에게 삶의 수업을 합니다. 오늘은 스마트폰보다 중요한 걸 배워볼까요? 바로 인내심이에요. 정부가 새로 도입한 세대 연결 교육 일자리는 노인과 청소년을 연결하는 세대통합형 복지 프로그램입니다. 아이들이 제 이야기를 진짜 귀 기울여 들어줘요. 그게 저한테는 세상 제일 큰 월급이에요. 광주 북구의 한 시니어 센터. 이곳에서는 돌봄을 주는 돌봄 일자리가 운영됩니다. 건강이 비교적 좋은 노인들이 거동이 어려운 노인을 돕는 구조. 우리가 서로 도우니까 외로울 틈이 없어요. 이 제도는 단순한 일자리가 아니라 노인 간 상호돌봄 구조를 형성하는 복지순환 모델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하루 3시간, 주 4일 근무로 설계되어 무리 없이 지속 가능한 구조를 가집니다. 요즘은 나도 유튜브 합니다. 2026년 정부는 디지털 시니어 창업 지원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스마트폰과 노트북 교육을 받은 시니어들이 자신의 재능을 영상, 블로그, 전자상거래로 확장하는 프로젝트입니다.
한 어르신은 직접 만든 전통 수세미를 온라인으로 팔아 한 달에 30만 원을 벌었습니다. 이게 돈보다 더 기분 좋아요. 내 손이 아직 쓸모 있다는 걸 느껴요. 노인 창업은 더 이상 꿈이 아닙니다. 디지털 복지와 경제 복지의 교차점이 된 시대입니다. 충남 홍성의 시니어 농촌 협동조합. 이곳은 은퇴자들이 모여 만든 자율형 일자리 공간입니다. 정부의 지원으로 폐농지를 빌려 친환경 작물을 재배하고 로컬 푸드 매장에 공급합니다. 젊을 때보다 더 신나게 일해요. 이건 돈이 아니라 생명의 일이에요. 노인 일자리가 단순한 생계가 아닌 지역 공동체의 회복을 이끌고 있습니다. 일은 단지 수입의 통로가 아니라 관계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서울 마포의 시니어 카페에는 바리스타 자격을 딴 어르신들이 직접 커피를 내립니다. 이곳은 단순한 카페가 아니라 마을 커뮤니티 허브입니다. 손님이랑 인사 나누는 게 하루의 힘이에요. 이 한마디가 보여주듯 일은 외로움을 막는 최고의 복지입니다. 보건복지부는 2026년부터 시니어 일자리 혁신 플랫폼을 전국적으로 운영합니다. 여기엔 다음과 같은 변화가 포함됩니다. 개인 맞춤형 일자리 추천 시스템 AI 기반, 시니어 전용 적립형 급여제도, 근로소득 일부를 연금화, 사회적 기업형 일자리 확대, 공공가치 중심 운영, 비대면 재택형 일자리 활성화, 온라인 상담, 디지털 관리 등, 즉 노인의 일자리가 국가 시스템으로 자리 잡은 것입니다. 전직 기자였던 74세 김홍규 씨는 지금은 시니어 콘텐츠 자문관으로 활동 중입니다. 젊은 창업자들에게 글쓰기와 커뮤니케이션을 가르칩니다. 나이보다 중요한 건 내가 가진 이야기예요. 그의 말은 단순한 자존심이 아니라 세대 간 협업이 만들어낸 사회적 가치의 언어입니다. 노년의 일은 돈이 아니라 존재의 존엄을 증명하는 일입니다. 누군가에게 여전히 필요하다는 감각, 내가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확신. 2026년의 복지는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노인은 일할 자격이 아니라 일할 권리가 있다. 이제 노인 일자리는 복지의 부속이 아니라 복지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일은 돈이 아니라 존엄이다. 노인이 일할 수 있는 사회가 복지국가다. 노년의 일은 단순한 노동이 아닙니다. 그건 삶의 리듬을 지키는 가장 인간적인 움직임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나요? 여러분은 어떤 일을 하며 나이 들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또 다른 시니어에게 일할 용기를 전하는 따뜻한 응원의 박수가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우리는 일이 곧 행복이 되는 복지의 미래를 함께 이어가겠습니다.